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 말씀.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연안에 있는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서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들을 들으며 또 그가 요단 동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들 곧 헤스본 왕 시혼과 아스다롯에 있는 바산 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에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우리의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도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종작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네, 이 시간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과정에서 여리고 아이성을 이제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성들을 정복하였습니다. 이중 성벽으로 둘러싸인 여리고, 그리고 그 여리고보다 더 큰 아이성을 정복했다라는 소식들을 들은 가나안 민족들이 두려워 떨었겠죠. 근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것을 보면서 정복의 방식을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정복하게 하셨냐면은 사실은 큰 싸움이 아니라 칼과 이런 어떠한 무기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으로 늘 정복하셨다는 것을 기억해야만 합니다. 근데 이제 이 두 성의 패전 소식은 가나안의 모든 족속들을 두려워 떨게 만들었고, 앞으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대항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들이 커졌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은 이제 늘 두 가지 선택지가 남게 된 것이죠. 이제 첫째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스라엘과 맞서 싸울 것인가가 첫 번째 선택지고, 두 번째는 이 이스라엘과 어떻게 지낼 것인가, 화친을 어떻게 맺을 것인가에 대한 의문들이 이제 그들 가운데 생겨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그와 관련된 말씀이기에 우리 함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1절 보시죠. 이 일 후에 요단 서쪽에 있는 가나안 민족들이 모여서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이 일을 듣고, 그러니까 이 일이 뭐냐면은 여리고와 아이성이 정복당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이 일, 가나안에 들어와서 이스라엘이 정복 활동을 시작했다는 것을 듣고 함께 모여서 일심으로 한마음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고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맞서서 싸우려고 하는 전쟁을 한 것이죠. 근데 그 중에 3절에 보시면은 이 민족들 중에서 한 민족이 이제 그들과 맞서 싸우지 않으려고 결단합니다. 바로 기브온이라는 주민들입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이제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의 행한 일을 듣고 4절에 보면은 꾀를 내어서 그들에게 다가가기 시작합니다. 바로 전쟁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동맹과 평화를 선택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기브온에게 가장 큰 문제는 신명기의 말씀 중에서 가나안 족속과는 언약도 맺을 수 없고 혼인도 하지 말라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브온에게 가장 큰 문제는 막상 화친하고 싶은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이러한 가나안 민족들과 화친하지 않을 것이라는 걸 분명히 알고 있었나 봅니다. 그래서 어떻게 다가갔냐? 꾀를 내어서 다가간 것입니다.
만약에 평화를 원한다면은 목숨은 살려두고 종으로 삼아야 됐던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브온들은 이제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치장을 하고 그들에게 다가섭니다. 우리 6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길갈 진영으로 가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네, 의도적으로 먼 나라에서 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가나안 족속 바깥에 있는 먼 나라에서 왔다라고 해야만 이스라엘들이 안전하게 그들과 조약을 맺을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기브온은 이제 가나안의 중심에 있었고 이러한 가나안의 중심에 있었던 이유 때문에 조약을 맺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꾀를 내었던 기브온을 대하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들이 먼저 보여지는데 7절에 보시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는 의심을 합니다. 꾀를 내었기 때문에 의심을 한 것이죠. 그러면서 근데 이제 8절에 보면은 기브온 주민들이 굉장히 저자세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물어봤는데 너희는 누구며 어디에서 왔냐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데 9절에 보면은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라고 이야기하면서 다시 한번 그들을 속이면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굉장히 듣기에 좋은 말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보이기에도 먼 나라에서 온 것처럼 옷은 닳아져 있고 음식은 곰팡이가 피었고 또 신발은 다 닳아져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볼 수 있는데요. 이제 14절에서는 이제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스라엘이 스스로 결정하여서 기브온 주민과 조약을 맺게 되어집니다. 이 단순해 보이는 이 약속에 여호수아와 지도자들이 마음대로 결정한 것입니다. 당장 눈에 보이는 것에 따라서 이 정도면 우리가 동맹 맺어도 되겠는데, 이 정도면 우리가 이들을 종으로 삼아도 되겠는데 라는 마음들을 갖게 된 것이죠. 근데 이제 이 모습들이 어떻게 내일 묵상에서 나타나는지 보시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조약조차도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호수아와 기브온의 화친 조약을 맺은 것은 분명히 살펴보면은 실수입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실수한 것이죠. 당장 얼마 전에 있었던 아이성 전투에도 자신들이 맘대로 이제 2, 3천 명만 데려가면은 충분히 아이성을 정복할 수 있다라고 했다가 패배하게 되는 사건들이 있었죠. 하나님과 뜻과는 다르게 하여서 패배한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하나님의 뜻을 또 물어보지 않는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실수를 보면서 눈에 보이는 것을 그대로 믿는 우리의 모습에 연약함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성급하고 느낌대로 결정하는 조급함도 우리 가운데 있음을 보게 되죠. 이 연약함과 조급함이 사실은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을 건너뛰게 하는 가장 큰 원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작은 일이라도 묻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더더욱 그분께 기도하고 그분의 뜻을 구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오늘 말씀을 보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들은 정말 많습니다. 두려웠던 기브온 민족들이 이스라엘에게 꾀를 내어서 살기 위한 몸부림을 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매일 성경 왼쪽 해설 두 번째 단락에서는 라합과 기브온이 좀 유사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죠. 네. 속임수를 사용했어야 했던 기브온의 절실함이 하나님께 닿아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소문을 들었을 때에 기브온과 이제 라합의 분명한 차이가 있는데, 라합은 상처나지 하나님을 분명히 고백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브온 주민들은 하나님보다 자신의 생명이 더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고백하기보다는 그냥 살기 위한, 자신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한 노력들을 하였죠. 그것처럼 여리고와 아이성 정멸 사건은 속여서라도 살아야 했던 그만큼 두려웠던 기브온에게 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라합과 다르게 기브온은 종이 되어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표현들이 다 여러 번 등장합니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이다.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다 라고 계속적으로 표현하는 것이죠. 살기 위해서 그들에게 다가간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을 알고 싶어서 다가간 것보다는 다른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이제 기브온 족속이 마냥 잘못됐다라고 비난할 수는 없겠습니다. 올바른 하나님을 오히려 그들에게 알려주는 것이 중요하겠죠. 생각보다 교회 내에서 분명한 신앙 고백보다는 어쩌면은 마음 한켠에 종교적 혹은 신적 존재가 필요하여서 교회에 계시는 분들도 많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분들조차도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 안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이겠죠. 하나님의 방법은 누구에게나 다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의 공동체에 먼저 들어와서 점점 신앙이 독립적으로 세워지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개인적인 신앙으로 잘 세워져 있다가 공동체에 들어가서 그 신앙이 더욱더 커져가는 경우들도 존재합니다. 기브온의 이야기들이 다만 우리가 이제 보면서 당연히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들을 품으실 수도 있으나, 사실은 교회도 마냥 그렇게 하나님의 존재를 한 번에 믿고 하나님의 존재를 신앙 고백하는 자들이 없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하나님을 잘 알려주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제 후에 이 조약을 깨뜨릴 수 없어서 어떻게 이스라엘이 이들을 종으로 삼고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는지 내일 본문과 또 모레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근데 그것을 통해서 사실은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지만 그들의 구원 가운데 그들을 향한 그들만의 방법으로 또 구원하신다는 것을 보게 되어지고, 또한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분명하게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려주시는데 바로 은혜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누구에게나 좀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좀 생각하시면서 기브온 족속의 이야기를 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사실은 나 또한 그렇게 은혜를 입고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진 것이지, 은혜를 입지 않고서는 사실은 어떠한 존재도 되어질 수 없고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다는 것이 사실은 기브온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잘 기도하고 오늘 새벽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기에 하나님의 말씀 따라서 나의 뜻을 결정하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뜻을 나의 연약함과 조급함으로 인하여서 먼저 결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언제나 물어봄으로써 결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담으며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누군가의 믿음을 혹은 누군가의 구원 계획을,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그냥 내 뜻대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언제나 내게 베푸신 은혜로 인하여서 구원받았다는 것을 나도 기억하면서 누군가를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가 되어지도록 그들에게 하나님을 분명하게 전할 수 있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제 말씀을 들은 것처럼 누군가를 살려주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그들을 위해서 부르짖으며 기도할 줄 알게 하시고 또한 그들의 간구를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맡겨주신 삶 가운데에 어디서든지 하나님 믿는 사람으로서 예수를 고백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예수를 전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